예. 도를 물으시니까 도에 대해서 한번 오늘 살펴보겠습니다. 이게 도라 이렇게 하면은 도가 뭐냐 이래 물으면 보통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도는 거대하게 아주 이렇게 깨닫는 이런 치로 생각하는데, 이 도는 제가 볼 때 도란 자체가 글자를 일단 한번 검토해 보면 길도자요, 법도자요, 칼도자요, 뭐 도덕도자요, 도자가 엄청 심합니다. 그게 다 하나의 똑같은 뜻은 틀려도 똑같은 길인데, 즉 말하면 도란 것은 그 분야의 최고의 좋은 길을 말하는 듯 하는데, 우리가 살아가면서 도를 논하고 덕을 논하는데 사실 도란 자체는 홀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. 반드시 상대가 있어야 그 도란 표현이 들어가는데, 그러니까 그걸 합쳐서 통상 도덕이란 자체는 도와 덕이 함께 있을 때 도덕이 자연스럽지, 도와 덕을 나누면은 불합리한 법이 생기는. 그래서 도는 우리가 편하게 이렇게 말은 하자면은 물이 비가 오면은 물길이 생기는 게 도다. 덕이란 그 물에 고기가 놀 수 있다. 그럼 이게 이제 덕이 되는 물인데, 우리 법이란 자체를 가지고 같이 논하면 법은 물길이 흘러가는 것을 법이라고 쓰는데 그 하나만 가지고서는 존재를 하지 못하는 거죠. 덕이 없으면은 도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. 도와 덕이 같이 있을 때 자연스럽게 존재를 하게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서울에 가는 길도 지금은 옛날처럼 개나리 보침 지고 가는 길만 있는 것이고, 국도나 고속도로나 철도나 이런 길이 있는데, 이 길을 철길로 갈 거냐, 고속도로 갈 거냐, 걸어서 갈 거냐, 지방도로, 그것도 다 하나 도지 않습니까? 이 내게 맞는 어떠한 좋은 길로 가느냐, 내 가는 길을 빛을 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도라고 봅니다. 그럼 즉 인생을 가장 슬기롭고 이롭게 살아가는 과정을 닦는 것이 도라고 생각이 듭니다. 우리가 그 도이라면은 제일 떠오르는 게 노자가 떠오르지 않습니까? 노자가 도, 덕, 노자 도덕을 했네요. 도와 덕을 합쳐서 도덕경이 나옵니다. 두 개가 같이 조화를 이룰 때 도도 빛이 나는 것이지 도 홀로는 빛이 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인생 삶에 살아가면서 너무 도란 것을 어떠한 특정인이 닦아서 뭐 이런 것이 도가 아니고 이 자연스럽게 삶 자체가 도인 것입니다. 그걸 어떻게 내게 맞게끔 잘 살아가느냐 차이점이라고 저는 보여지는데, 선비는 선비답게, 상인은 상인답게, 선생님은 훌륭한 애들을 가르치는 능력, 이 모든 것이 도라고 생각해요. 제가 산에서 공부를 좀 한다고 있어봤는데 이 모든 생명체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, 그 유심히 이리 관찰을 해보면 풀벌레 하나도 자기의 그 생명체를 대를 잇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는 것을 저는 많이 느껴봤습니다. 우리가 그것을 삼의 도라고 볼 수 있는, 생명체가 내 나를 이어줄 수 있는 방법이 최상의 도라고 보입니다. 존재하지 않으면 도요 덕이요 아무런 나타남이 없죠. 내가 있는 것을 어떻게 나타내서 유지를 할 수 있는가, 그게 대를 잇는 것이. 그 도를 나누자면은 가장 대도가 대를 잇는 것이 대도다, 이렇게 저는 말하고 싶은데, 지금 우리나라에는 인구가 약 5천만 명인데 아들, 딸을 계속 놓아야 대를 이어지는데 아들, 딸을 놓지 않는 상황으로 흘러가면은 인구는 감소되고 결국은 멸망하게 됩니다. 그럼 그게 도가 무너지는 것입니다. 도가 존재하는 대를 이었을 때만이 그 빛이 발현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생명체는 끊임없이 존재한 자기를 다시 대를 잇도록 하는 데 큰 근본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도에 대해서 또 다음에 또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